팀장님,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
어? 이거 뭐야?
매운맛 김치로 맵찔이들을 위협한 실비김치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괴롭히려고 새롭게 출시한 실비김치만두.
우대리 나한테 왜 그래?
얼마예요?
쿠캣에서 오천사백 원.
삼백십오 그램이에요. 구성이 뭐예요?
패키지를 열어보면 총 아홉 개의 만두가 들어있고 만두 겉은 이쁘게 생겼네.
겉과 다르게 무서운 만두.
오버하지 마세요.
어떻게 먹어요?
만두에 살짝 물 뿌리고 전자레인지로 약 사 분 돌려주면 완성!
어? 왜 여덟 개가 됐지?
그, 글쎄. 일단 만두 속은 아주 아주 무서워. 잡채, 고기, 김치가 들어있는데 아주 시뻘게.
빨리 드셔보세요. 어때요? 어때 어때?
일단 일 만두는 먹을만해. 살짝 매콤한 김치만두 같아. 속은 은근히 꽉 차 있어서 포만감 있어. 아, 아 아니네.
매워요?
하나 더 해보고. 맛있게 매워. 아직은. 와, 씨.
사람 일도 안 해본 사람의 펀치 같다. 또 드실 거예요?
아니요. 살려줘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